2024 롤드컵의 결승전의 맞상대 BLG에는 전 T1 멤버인 이지훈 코치가 있었습니다. T1을 해체 분석했다고 할 정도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였는데 4, 5세트 또한 페이커 선수의 슈퍼 플레이가 아니었다면 패배를 떠올릴 만큼 무서운 밴 픽과 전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지훈 코치는 결승전의 페이커 선수 플레이를 보고 정말 화가 났다며 살면서 가장 화난 순간이었다 전했습니다. 페이커의 플레이를 보며 대체 왜 저렇게 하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게임에서는 상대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극찬을 한 이지훈 코치. 여담으로 중국인 와이프와 결혼해 아들을 두었고 현역 T1 시절에는 페이커 선수에게 아지르를 가르쳤다고 전해집니다. 현재 FA 상태로 거취가 정해지지는 않았지만 BLG 재계약설이 유력하게 들려오고 있으며 만약 성사될 경우 내년 BLG는 만만히 볼 수 없는 무서운 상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4 월즈 우승으로 T1 선수들은 작년에 이어 또 다시 우승 스킨을 선택할 수 있는데 각각의 선수들마다 가능한 챔피언을 살펴보면 제우스 선수는 잭스, 그라가스, 럼블, 나르, 카밀, 마오카이, 오른, 오너 선수는 바이, 스카너, 오공, 세주아니, 신짜오, 뽀삐, 킨드레드, 녹턴, 페이커 선수는 사일러스, 아리, 요네, 갈리오, 니코, 아칼리, 구마유시 선수는 애쉬, 자야, 케이틀린, 칼리스타, 진, 드레이븐, 바루스, 케리아 선수는 레나타, 라칸, 레오나, 파이크, 브라움, 니코, 바드, 뽀삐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으며 2016년부터 우승 스킨에는 고유한 컨셉이 있었는데 2016년 T1의 우승 스킨은 판타지스러운 전사 컨셉, 2017년 삼성갤럭시의 우승 스킨은 한국적 문화가 반영된 컨셉, 2018년 IG의 우승 스킨은 수묵화 느낌의 타락천사 컨셉, 2019년 FPX의 우승 스킨은 전대물 영웅 느낌의 컨셉, 2020년 담원게이밍의 우승 스킨은 그리스 로마 신화 컨셉, 2021년 EDG의 우승 스킨은 기사단과 용을 융합한 컨셉, 2022년 DRX의 우승 스킨은 별을 담은 우주와 용을 융합한 컨셉, 2023년 T1의 우승 스킨은 한국의 신화 1월 오봉도를 녹여낸 컨셉을 담아내었는데 이번 월즈 스킨은 어떤 컨셉과 챔피언을 선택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은 이번 월즈 스킨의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 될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